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돌아온 유에스 유튜브 유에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파티처럼 탈모됩니다.
자, 반갑습니다. 파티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여기 뒤에 보이십니까? 상어 지느러미예요. 이걸로 과연 어떤 장난을 쳐볼 거냐면 바로 종족 제작자가 저한테 유튜버 권한으로 원래 종족이라는 거를 미리 체험하게 해줬다 라고 하면서 뻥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의심할 수도 있으니까 열매를 일단 삭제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람들이 이게 속을지가 너무 걱정이 돼요. 왜냐면 사용자 프로필 들어가서 이제 보면 이게 낀 게 보일 수, 보이기 때문에 좀 눈치가 있는 사람이라면 안 속을 것 같고요. 그 아바타 이게 있거든요. 이것만 못 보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아니, 아닌데. 아, 올라가는 게 없어졌네. 이제 이거를 하나하나 밟고 올라가야 되네요. 사람한테 만배를 주고 삭제를 한 후에 사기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아니, 그 내가 이번에 킹피스 제작, 제작자 알지?
음.
내가 이제 또 디코에 유튜버 권한이 있잖아. 아, 특별히 이제 말씀드려가지고 이게 종족이 나온대.
응. 어?
그러니까 이게 능력이 뭐냐면 열매가 있어도 바다를 그냥 갈 수 있는 거야. 안 죽고.
그럼 개이득이잖아.
그럼 열매 뽑아볼까? 난, 네, 농담이고요. 그래서 열매를 common이 뜨냐?
막 다
와, 오연속 common. 진짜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무튼 일로 와봐. 보여줄게.
어디 갔냐?
디디디디. 너 스킨 왜 그러냐? 아무튼 일로 와.
야, 아니, 이거구나.
니가 와야지. 봐봐.
아, 네가 너무 존재감이 없었어.
보이냐? 일로 일로 여기 보이냐 여기? 이게 지, 지느러, 지, 지느러미래. 그 이번에 그, 그 종족 그 업데이트인데 밍크는 막 그 귀가 달려있대.
와,
귀. 그리고 그다음에 그 스카이피안 있지.
예.
스카이피안은 이거 점프하면 잠시 날 수 있대.
너무 쓰레기인데? 다?
아무튼 일로 와봐. 보여줄게.
이 생김새가 너무 쓰레기같이 생겼어요.
그 아니 근데 진짜 나한테만 준 거야. 개요짐. 그래서 내 열매가 있잖아.
그럼 나도 주라고 해.
메로메로 있는데 봐봐. 보여줄게. 원래, 원래 빠지고 막 데미지 달잖아. 체력 다는 표시 보이지? 원래. 보여줄게. 자, 봐봐. 이렇게 수영할 수 있어. 봐봐. 너 달잖아. 난, 난 안 달아.
왜 이렇게 빠르냐?
개오지? 개빠르지? 봐봐. 개사기라니까? 그지?
그러니까 나 줘. 나도 주라고 해, 제작자한테. 솔직히 말해, 너 지금 열매 리셋하고 나한테 구라치는 거 아니야?
내가 그랬 사람으로 보여? 어이가 없네. 아, 봐봐. 보여줘 봐봐.
자연계가 아니니까 믿음이 없어지는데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 일로 여기로 와봐. 아, 너 그 수영 그 일로 와봐. 삼 일 하면 해. 그럼 속도 보여줄게. 아니, 좀. 자, 하나, 둘, 셋, 고.
뭐, 뭐가 다른 거지?
<laughs> 너, 아니, 너, 너, 너,
<laughs> 뭐가 다른 거야?
어?
똑같은데요? 오히려 수영이 기분이 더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에? 아니, 아니, 이거 근데 이게 뭐냐면 아직 테스트 버전이잖아. 그래서 이게 아직 그 적용이 안 된 걸 수 있어. 그 제작자가 나한테 말한 거는 뭐냐면 일단 능력이 그 바다에 빠지면 데미지가 안 달고, 그리고 이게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그리고 그, 그 어인공수도 있죠. 어인공수도.
이응,
그거를 쓰면 좀 어인공수도 데미지가 세진대. 그래서 아무튼 그 어때? 이거 솔직히 나오면 쓸 것 같아?
안 써.
왜?
이유요? 일단은 첫 번째로는 밍크라는 개사기 종족이 또 있고, 그리고 가장 쓰레기 같은 게 뭐냐면 분명히 빨라진다고 했는데 너무 조금밖에 안 빨라져. 그리고 무엇보다 어인공수도 쓸 바에는 차라리 용용 쓸 것 같은데 용용이나
근데 이게 막 속도가 왜 안 늘어나는 줄 알아 지금?
너가 달리기 안 눌러서
아니, 이거 몰카임.
왜 이게 몰카야?
이거? 이거 이거 그 어인공수도 아닌데?
아, 그건가 보네. 샀구나.
어, 맞아, 샀어.
이거 몰카, 몰카 하나 때문에 이십, 아, 정말.
어떡해. 봐, 이거 봐봐, 이거 그 나 아바타 거 봐봐.
그레이트 화이트 샤크 핀.
안 맞아.
와, 너무 어, 이게 왜,
응, 죽어. 개못하죠? 피브이피 접어라. 킹피스 접으세요. 수고.
별이 다섯 개.